우리 쭈니 뭐 먹어요? 바나나 먹네 우리 쭈니. 에이, 기분 좋아졌어 우리 쭈니.
맛있어.
에이, 기분 좋아. 어이, 기분 좋아 우리 쭈니. 후후후. 후후후.
박수가 나와요. 좋아.
왜?
왜요?
바나나가 없어지는 거 보니까 슬퍼? 미리 슬퍼하는 거야? 이준아, 냠냠.
꼭꼭.
냠냠.
꼭꼭.
너무 빨리 먹는다.
<laughs> 엄마 마음이 급하다. 맞춰줘야 되는데.
그러니까 <laughs> 늦게 주면 또 짜고. 준아, 엄마 열심히 주고 있어.
준아, 다 먹었어 이제.
준아.
없어.
다 먹었다.
없어 준아.
잘했어요. 우리 쭈니 잘했어요.
없다?
잘했어요.
우리 애기.
엄마한테 안기니까 뚝이네 준아. 어떻게 된 거야? 응? 너 계획적이었지?
안으라고 울었대요.
그러니까.